하나, 둘, 오케이. 턱 살짝만 내리고요. 그렇지. 하나, 둘. 옆으로 가고 들어가요. 그렇죠? 옆으로 가고 들어가. 그렇죠? 옆으로 가고 들어가. 약간 방향으로 보면 우리가 대부분 이렇게 치거든요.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가서 이렇게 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걸려요. 포물선이 별로 없어. 그래서 이게 포물선을 많이 만들어야 잘 넘어가는데 옆으로 가세요. 그렇지. 그러면 열리죠. 그러면 그 다음에 앞으로 가세요. 그러면 앞으로 간다는, 그러니까 이게 몸이 들어가라는 얘기가 아니라 옆으로 가고 회전하면 정면이 되겠죠? 그러면 넘어가요. 그래서 오른발로 옆으로 밀고 공을 칠 때 돌려서 왼발로 중심이 딱 넘어오면 돼요. 자, 그렇지. 그런 식으로. 오케이. 딱. 그럼 별 무리 없이 들어가죠. 그래서 내가 딛는 발이 빠르잖아. 그럼 세게 칠 수 있어요. 자, 빨리 가서 옆으로 가고 딱. 그렇지. 그렇지. 턱 조금만 내리고요. 나이스. 또. 그렇지. 미리 가지 말고 옆으로 가고 돌려요. 옆으로 간 다음에 돌려요. 자신 있게 돌리세요. 그리고 공은 항상 세게 치라 그랬죠? 그렇지. 그렇게 세게 치라 그랬잖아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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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 때부터 세게 쳐버릇 해야 공이 시합 때는 그냥 세게 가는 거예요. 그죠? 자, 준비. 자, 옆으로 가고 딱. 그렇지. 자, 포핸드로 공이 오는 거는 제자리에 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그죠? 조금이라도 옆으로 가지고 회전해서 앞을 보는 거야. 옆으로 가고 회전하고. 그렇지. 딱. 그렇지. 옆으로 보고 회전하고. 그렇지. 좋아요. 딱. 지금처럼 맞아야지. 근데 우리가 여기 서 있는 상태에서 포핸드로 공이 오잖아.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거나, 그죠? 들어가서 이렇게 치거나 제자리도 쳐요. 그리고 심지어 여기서 준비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게 아니라 옆으로 간 다음에 몸을 벌려요. 그 다음에 회전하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중심이 오른발에서 왼발로 넘어가죠? 그러면 공이 앞으로 빡 꽂히게 돼 있어요. 자, 그렇지. 잘했다. 지금 잘 쳤네요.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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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느낌이었지. 딱. 오케이. 잘한다. 딱. 오케이. 또 옆으로 가고 딱. 그렇지. 둘. 오케이. 딱. 자, 지금은 다 잘 쳤어요. 그죠? 지금 굉장히 깔끔하게 잘 쳤죠? 그렇게 딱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처음에 레슨할 때 지금 자세가 잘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자세가 잘 나오려면 지금 다리가 움직여야 돼요. 이게 규칙이란 게 있는 거죠, 거의. 가고 돌리고. 제자리를 치지 말고. 자, 마무리. 자, 옆으로 가고 딱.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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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몸쪽으로 왔을 때도 마찬가지죠. 몸쪽으로 왔을 때도 그렇지. 오케이. 옆으로 가고 오케이. 공 보면서 딱. 오케이. 둘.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포핸드가 자신 있으면 게임할 때 누구하고도 게임이 되고, 그렇지. 탁구의 자신감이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지. 옆으로 가서 딱, 그렇지. 자, 집중, 집중. 딱. 자, 집중, 집중. 오케이. 끝까지 집중. 둘, 하나, 회전. 옆으로 놓고 회전. 옆으로 놓고 회전. 그렇지. 하나 더. 딱. 마무리. 딱. 오케이.